안녕하십니까. 이 KBS 재난미디어 콘텐츠가 보여주고 있는 오늘 오후 비구름대 레이더 영상입니다. 이 전남 동부권에서 경남으로 현재 옮겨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어제부터 전남 곳곳에 100mm 이상의 비가 퍼부었습니다. 120채가 넘는 주택이 침수돼 주민들이 급히 대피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 차량들이 침수됐고 담장이 무너지고 토사가 주택을 덮치는 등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먼저 전남 서부권 피해 상황을 허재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차선 아스팔트 도로가 끊겨 하천으로 쓸려갈 듯 위태롭습니다. 강변에 세워둔 중장비는 불어난 물에 휩쓸려 나뒹굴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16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진 진도군에서는 주택은 물론 농경지 279ha가 침수됐습니다. 밤사이 집중호우가 내리면서 침수된 하천입니다. 날이 밝으면서 비는 그쳤지만 여전히 다리 밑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물이 차 있습니다. 폭우에 흘러든 토사가 밭을 쓸고 내려와 집을 덮치기도 했습니다.
비가 어제 많이 왔나 봐요.
그럼 많이 왔어 아주. 말도 못. 밤새 왔어 밤새 왔어. 저 고추밭이요 저 깨밭이요 전부 긴데 다 저렇게 쓸고 내려버렸지.
불어난 물이 무릎까지 차오르면서 주민들은 대피조차 못했고 밤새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63년을 살면서 처음 이런 물난리를 봤어요. 진짜 정말 무서웠어요. 불보다 더 무서운 게 물이더라고요. 저 한손 못 잤어 우리.
어제부터 전남 서남권에서는 100에서 180mm의 비가 내렸고 전남 소방본부에는 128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주택 124채가 침수돼 65명이 급히 대피했습니다. 해남군 화산면에서는 초등학교 담장이 무너져 내려 중장비를 동원한 복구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완도군 완도읍에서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물이 차 차량 10대가 침수됐고 신안군 흑산면 주택에서는 폭우로 집에 고립됐던 일가족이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전남도는 앞으로도 30에서 80mm의 비가 더 내리겠다며 주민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KBS NEWS 허재희입니다.